10여 년 전 제 잘못으로 이혼을 당하고 혼자 삽니다. 너무 괴로워서 몇 년 전에 장모님한테 한번 찾아갔더니 전처의 전화번호를 주셨어요. 그런데 전처가 우리는 같이 살기 힘드니까 연락하지 말라고 해서 연락을 안 했습니다. 딸들도 성인이 됐는데 연락을 안 하고 있어요. 가족들이 많이 보고 싶어요. 항상 달을 보면서 딸들이 남한테 욕먹는 일 없이 행복하게 잘 살기를 빌었어요. 최근에 장모님한테 다시 전화를 해보니까 저에게 혼자 어떻게 사냐며 장가가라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다른 여자하고 사느니 원래 여자하고 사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어서 간절히 빌고 절에도 다니고 있지만 도무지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법원에 가봤더니 자식이 부모를 찾으면 정보를 공개해주지만 부모가 자식을 찾는 것은 법이 바뀌어서 허락해주지 않는다고 해서 연락을 포기했습니다. 전처와 재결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지 못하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 된다고 하시면 저도 깨끗이 포기를 하겠습니다. 법륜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포기하세요. 여자가 싫다는데 왜 주위를 빙빙 돌고 있어요? 상대가 싫다고 하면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헤어져야죠. 그리고 포기는 권리가 있는 것을 버릴 때 포기라고 해요. 질문자한테 아무 권리가 없잖아요. 무슨 포기 같은 소리를 하고 그래요. 자기가 미련이 남아서 포기한다라고 표현하면서 마치 대단한 결심을 한 것처럼 말하네요. 질문자는 애초에 권리가 없다니까요. 이혼하고 10년이 지났잖아요. 질문자의 행동은 싫다는 사람한테 가서 치근덕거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도저히 해결이 안 될까요? 그 여자는 저를 원치 않을까요? 정 그러면 죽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봐요. 80살쯤 됐을 때 불쌍하다고 또 부를지도 모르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이나 신부님들이나 저나 똑같은 인간이고 남자입니다. 그러니 식욕, 성욕, 명예욕, 물욕 같은 욕구가 다 있습니다. 저는 올해 환갑인데도 솔직히 여자가 그립고 여자하고 같이 잠도 자고 싶고 밥도 먹고 싶습니다. 그 생각 때문에 번뇌가 심해서 절에 갔거든요. 이 욕구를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요? 안 버려도 돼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니, 너무 괴로워서요. 여자를 만나면 되잖아요. 여자와 인연이 안 된다니까요. 전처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나면 되죠. 그게 인연이 안 되니까요.
인연이 안 되긴요. 눈이 높아서 못 만나는 거죠. 무슨 인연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인연이란 말을 그렇게 아무데나 쓰면 안 돼요. 질문자가 올해 60살이라고 했죠. 그러면 혼자 사는 75살 할머니한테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래도 정말 안 될까요? 자기는 60살이나 되면서 상대는 40살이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고 인연을 찾으니까 못 만나는 겁니다. 저도 마음을 비워서 61살 이하면 된다 이런 마음을 먹고 있어요. 61살이 아니라 75살이 하면 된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라니까요. 그래서 오늘 스님 책을 샀습니다. 제가 절에 다니는데 자주 마주치는 여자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여자를 여인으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그 여자가 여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주려고 샀습니다. 책을 줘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안 줘야죠. 그 여인도 제가 자기를 좋아하는 줄을 알고 있거든요. 농담이 아니고 진짜 괴롭습니다. 여자 생각을 떨쳐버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만 가르쳐 주십시오. 몇 살이 되면 여자 생각이 안 납니까? 80살 먹으면 괜찮아집니까? 숨이 넘어갈 때까지 여자 생각은 나요. 알겠습니다. 저렇게 양다리 걸치면서 연락을 하니까 상대가 연락을 안 받죠. 지금 이혼을 한 상태잖아요. 옛날에 내 부인이었다 하더라도 이혼을 했으면 이제 딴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자꾸 내 부인이다 이러는 건 집착이에요. 옛날에 내가 사장이었지만 부도가 나서 지금은 막노동을 하고 있다면 지금은 사장이 아니에요. 그런데 늘 술만 먹으면 나도 한때 잘 나갔어 이러는 것과 같아요. 옛날에 내가 장관이었으면 그건 그때 얘기지. 은퇴했는데 아직도 목에 힘주고 장관 흉내 내면 안 되잖아요. 스님이 환속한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한때 스님을 했지만 지금은 머리 길러서 결혼하고 살면서도 계속 사람들을 만나면 자기가 스님인 줄 알아요. 스님들이 결혼해서 잘못 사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스님 생활을 할 당시에는 상대 여성이 그가 스님이어서 좋아한 것이거든요. 겉에서 스님을 보면 훌륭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하룻밤을 딱 자고 나서 보면 그냥 남자일 뿐이에요. 훌륭한 스님이라고 생각했는데 짜증도 내고 성질도 내요. 똑같은 남자니까 당연한 거거든요. 사람이 원래 그렇다고 생각하면 실망할 일도 없을 텐데 기대가 너무 크다 보니 실망이 큰 거예요.
스님 입장에서도 실망이 커요. 여자가 스님, 스님 하면서 따라주니까 평생 신도처럼 자기를 받들어줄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하룻밤 자고 나면 신도가 아니라 아내처럼 행동하거든요. 그래서 갈등이 심합니다. 이게 다 꿈속에서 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에요. 일단 헤어졌으면 미련을 딱 끊어야 해요. 친구로서 지낼 수는 있겠죠. 미련을 가지면 친구가 되기 어려워요. 끈적끈적하기 때문이에요. 미련이 딱 끊어지면 얼마든지 친구가 될 수가 있어요. 상대가 친구로 지내자고 하면 친구로 지내고 재결합하자고 하면 재결합을 해도 돼요. 그러나 내가 아무리 좋아도 상대가 싫다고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아이들도 성인이 됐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만날 수는 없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볼 권리는 자녀가 미성년이어서 부모가 피보호자일 때 해당되는 얘기지. 자녀가 20살이 넘었으면 부모에게 권리가 없어요. 모든 권리는 본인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든지 안 만나겠다면 안 만날 권리가 있습니다. 아버지라도 자꾸 가까이 접근하고 찾아가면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미련을 너무 갖지 마세요. 그렇다고 내가 아버지로서 잘못했다는 죄의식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사람은 같이 사는 게 좋으면 같이 살고 헤어지는 게 좋으면 헤어지는 것일 뿐이에요. 그리고 이미 애들이 다 커버렸잖아요. 잘 살든 못 살든 자식이 20살이 넘어버렸으면 그건 내가 관여할 일은 아니에요. 질문자가 좋아하는 여성이 있으면 고백을 하세요. 일단 여자친구로 지내고 또 여자친구를 넘어서서 결혼까지 할 수 있으면 결혼을 하고요. 인연이 안 닿는다 이런 말은 굉장한 욕심꾸러기가 하는 말이에요. 말탄 왕자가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인연이 아직 안 닿는다라고 말하거나 공주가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인연이 안 닿는다라고 말하는데 그건 다 욕심입니다. 인연은 별게 아니에요. 손을 탁 잡아서 같이 살면 내 인연이에요.
그것도 인연이 있어야 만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잘못 이해한 거예요. 인연이란 말을 자꾸 운명적으로 해석해서 그래요. 서로를 이해 못하고 갈등이 생기면 헤어질 인연이고 서로 좋아하면 만날 인연인 거예요. 만남이 오래 가려면 내 주장을 좀 죽이고 상대를 이해하고 맞춰가며 살아야죠.
본래부터 서로 잘 맞는 인간은 없어요. 그러니 서로 맞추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상대가 나한테 딱 맞춰주면 내 인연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 상대는 맞춰준다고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러니 내가 맞춰야 한다. 이런 관점을 가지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책을 그 여인에게 선물을 해야 합니까? 안 해야 합니까?
선물하지 마세요. 우선 질문자부터 그 책을 읽으세요. 책 선물에는 좋은 의미도 있지만 지금 질문자는 책 보고 깨우쳐서 나를 좋아해라 이 심보로 선물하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내가 읽고 내가 깨우쳐서 상대를 이해하는 자세를 갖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상 법륜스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반복을 통해 깨달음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